불평을 찬송의 시로 바꾸시는 분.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멍에를 주님께. 우리의 불평은 얼마나 하찮은 것입니까? 주님은 우리가 주님과 교통할 수 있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기 시작하십니다. 무거운 짐이 찾아올 때 우리는 종종 신음하고 불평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그 멍에의 끝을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멍에는 가벼우니 나와 함께 이 멍에를 매자고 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멍에를 같이 매는 순간 주님과 일치된 관계가 형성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멍에는 없어지거나 회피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새로운 멍에를 메고 주님과의 깊은 교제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멍에를 주님께 맡기거나 주님의 손을 잡는 것에서 끝이 아닙니다. 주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힘을 더하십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주실 뿐 아니라 우리 삶의 불평을 찬송으로 바꾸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jesus의 멍에를 지고 그분께 배우는 것입니다. 진정한 성도의 기쁨. 하나님의 평안과 빛과 기쁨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멍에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워주시는 멍에는 포도송이를 짓이기게 되며 그 결과로 포도주가 나옵니다. 성도에게는 이 세상뿐 아니라 지옥의 어떤 세력도 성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을 이길 수 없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진 절대로 정복될 수 없는 내적 힘입니다. 만일 당신 속에 불평이 있다면 가차없이 발로 차버리십시오. 불평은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의도적으로 약해지는 적극적인 범죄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멍에를 기꺼이 질 각오가 되어 있을 때 그리스도를 가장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성도들에게 불평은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의도적으로 약해지려는 범죄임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당신에게 주어진 멍에를 주님께 맡기고 또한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습니까?